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 합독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 목요일은 예비의 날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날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유월절을 준비하기도 하고 최후의 만찬, 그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도 하시고 베드로가 부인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시고 참포도나무 비유와 그다음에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등 여러분들이 잘 아신 어떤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 날이 바로 목요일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유다가 배신한 장면의 이 짧은 구절을 가지고 배신자가 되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한 번쯤은 질문을 던져봤을 거예요. 예수님의 많은 제자들 중에서 왜 하필이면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을까? 그리고 하필이면 예수님의 그 주변 사람들 중에서 왜 하필이면 제자였을까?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학자들마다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요. 도대체 왜 유다가 예수님한테 이러한 일을 벌여야만 했을까? 한편으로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제대로 하지 못하여서 그 중에 한 명이 신앙에서 탈선된 것 아니냐, 뭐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대표적인 학자들의 의견을 이야기하면 유다는 다른 제자들은 대부분이 갈릴리 출신의 사람들이지만 유다는 비갈릴리 출신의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뭐 어떤 그 무리들 안에서 조금은 소외감을 느끼고 예수님이 만약에 어떠한 메시아가 진정한 왕이 되었을 때 자기는 어떠한 그 중요한 요직에서 좀 배제될 것이라는 어떠한 그런 불안함 때문에 이런 사건을 저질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학자들도 있었고요. 어떤 분들은 자기가 기대했던 민족의 구원자와는 좀 거리가 멀게 느껴져서 배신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돈에 대한 어떤 탐심이 많아서 그랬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어떤 이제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혹은 사단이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서 혹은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이런 일을 벌였을 것이다 라고 기록하는 것이 누가와 요한의 어떠한 관점에서 기록이 되었어요. 이 대표적인 어떤 이런 네 가지 이 시선이 유다를 바라보는 어떠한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에서는 마태든 누가 요한이든 탐심에서 혹은 사단이 예수를 팔 생각에 의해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어떤 분명한 이유를 아주 명쾌하게 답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러한 질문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음모에 유다가 가담했다라는 것은 성경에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15절과 16절에서 좀 반복해서 쓰여지고 있는 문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넘겨주다라는 의미예요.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얼마에 주려느냐 했을 때 은 30개를 달아주었다라고 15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은 30은 노예 한 사람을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것은 실질적으로 구약의 스가랴 11장 13절의 말씀을 예언에 대한 성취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스가랴 11장 13절 말씀을 자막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 삯을 토기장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에게 던지고. 이 스가랴 말씀에 대한 예언의 성취가 예수님 이 시대로 와서 이루어짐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에는 여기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유다의 최후는 예수님을 넘겨준 것에 대해서 후회하게 되고 은 30을 돌려주지만 결국에는 돌이킬 수가 없어서 끝내 자살했다라는 어떠한 이런 추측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 최후는 좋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목요일날 이 예비의 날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지만 저는 그 가운데서도 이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이 대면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면서 아, 우리도 배신자가 되지 말아야 되겠구나라는 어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저는 크게 오늘 이 새벽에 세 가지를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신앙의 이탈을 조심하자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더라도 예수님과 함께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께서 이적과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이 역사적이고 기적과 같은 현장 가운데 함께 예수님과 동고동락하였던 그의 제자들조차도, 특별히 유다는 배신을 하였고 또 그의 제자들조차도 다 결국에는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던 그런 일들을 볼 때에 이 신앙을 이탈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외는 아니었구나라는 것이에요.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이겠습니까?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 할지라도 목회자인 저도 또 중직자인 분인 우리 권사님들과 또 장로님들도 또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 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어느 순간에 순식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을 이탈하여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 시험에 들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코로나를 살고 있고 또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우리가 신앙의 이탈을 하지 아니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붙잡아 주심을 기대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탐심의 무서움을 경계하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온전히 믿기 위해서 탐욕을 철저하게 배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유다에게도 어떠한 탐욕이 실제적으로 좀 많았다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니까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하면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끊임없이 치솟는 이 땅에 있는 지체, 죄악된 본성, 육체의 욕심, 더 많이 가지려는 어떠한 탐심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이요. 이 탐심으로부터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는 어떤 마음들이 작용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탐심을 버리기 위해서는, 혹은 이 탐심의 무서움을 경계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주어진 그 은혜들을 자족하는 마음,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어떠한 환경, 하나님이 주신 어떠한 모든 여건 속에서 우리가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탐심을 경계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사단의 도구가 되지 말고 의의 무기가 되자라는 것이에요.
이 유다는 결국에는 죄의 병기가 되어서 혹은 사단의 병기가 돼 도구가 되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장섰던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이렇게 되었거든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거나 혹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힘들게 하고 어떤 매사에 불만과 불평하는 자리에 앞장서서 주의 영광을 가리우고 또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일에 우리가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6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또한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 결국에는 유다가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게 되어서 죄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불의에 앞장서는 무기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에 드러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줄 수 있는 그의 의의 무기가 되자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의의 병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룟 유다의 배신을 우리가 알 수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들도 신앙의 이탈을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언제나 우리가 진리와 또 말씀 안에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있는 끊임없이 치솟아오르는 이 탐심이 곧 우상숭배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땅에 있는 지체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고 탐심을 경계하며 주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단의 도구로 죄의 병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로 의의 병기가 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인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우리의 병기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 네 번째 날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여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은혜의 장중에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새벽에 힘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는 은혜로운 새벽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